고양이에게 절대 주면 안 되는 음식 집에 있지 않나요? 이 음식들 한 입만 먹어도 건강에 큰 위험이 될 수 있습니다. 초콜릿 테오브로민과 카페인 성분이 심장마비, 경련 심하면 사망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. 양파, 마늘, 파, 부추 적혈구를 파괴해 빈혈을 일으키고 심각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. 포도, 건포도, 샤인머스켓 신장 기능을 망가뜨려 급성 신부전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카페인, 커피, 차, 에너지 음료 중추신경을 자극해 구토, 경련, 심장 이상이 올 수 있습니다. 알코올 아주 소량도 구토, 혼수 심하면 사망까지 위험해요. 우유, 유제품 고양이는 대부분 유당을 소화하지 못해 설사와 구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아보카도 페르신 성분이 구토, 설사, 호흡곤란 등 중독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생돼지고기, 날생선, 기생충, 박테리아 감염 위험이 크니 반드시 익혀서만 주세요. 견과류, 마카다미아, 호두 등 구토, 떨림, 고열 등 신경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. 소금, 짠 음식 소량도 중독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절대 금지입니다. 이외에도 토마토, 효모, 반죽, 허브류, 강아지 사료 등도 위험할 수 있으니 사람 음식은 주지 않는 것이 안전해요. 고양이가 실수로 먹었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연락하세요. 우리 냥이 건강 집사의 작은 주의에서 시작됩니다.